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clears throat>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러뜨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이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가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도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읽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은, 말씀의 배경은 우리가 삼십칠 절에서 그 말씀의 배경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삼십칠 절에 보면 이튿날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튿날은 그 전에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 앞부분에 보면 흔히 말하는 그 변화산 사건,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사건이 있은 다음 날 일어난 상황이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삼십칠 절에서 사십삼 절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자기 아들을 데리고 와서 귀신을 내어 쫓아달라고 간청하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의 말이 사십 절에 보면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어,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라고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귀신을 처음부터 쫓아내는 권능과 권세가 없었느냐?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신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에 자기와 함께 하기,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십오 절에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주시고 그들을 함께 하시면서 전도를 보내신 사건이 마가복음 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 놀랍고 재밌는 거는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하는 말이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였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이 그 나가서 귀신을 내쫓는 역사를 직접 경험하고 행했다라는 것이지요. 더 놀라운 것은 그 이후에 어떤 사건이 있냐면 오병이어 사건이 연결이 돼요. 그러면 누가복음 구 장에서 제자들이 귀신을 귀신 들린 아들을 데려왔을 때 제자들이 귀신을 내쫓은 경험이 없었느냐? 있었어요. 귀신을 내쫓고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역사를 제자들을 통해서 일어난 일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왜 이 귀신 들린 아들을 내쫓지 못했느냐? 왜요? 그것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사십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라고 책망하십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들이 외아들을 데리고 와서 귀신을 내어 쫓아주십시오. 제자, 예수님이 안 계셔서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는데 그 전에 마가복음 삼 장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을 내쫓았던 경험이 있고 그런 역사가 일어났었는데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왜요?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더 놀랍고 재밌는 건 뭐냐면, 죄송해요. 이게 재밌다는 표현이 그 성경을 읽었을 때 느껴지는 저희 개인적인 감정이에요. 재밌었던 게 예전에는 귀신을 내어 쫓았는데 지금은 내쫓지 못한 상황이 일어난 거죠. 제자들이 얼마나 당황하겠습니까? 이게 목, 저 목사이기 때문에 목사의 입장에서 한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병도 고쳐주는 역사를 직접 경험하고 귀신도 쫓아내는 그런 역사를 직접 경험했어요. 그런데 옛날에 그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경험을 삼아서 비슷한 상황을 딱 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여러분들 상상되시지요? 한 번이 <laughs> 막 그렇게 상상이 되십니까? 그런데 멀쩡한 거예요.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너무 당황스러운 거죠. 그때 이 아버지가 예수님 앞에 와서 제자들이 못하더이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이유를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믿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세대요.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패역한 세대요. 이 패역한 세대요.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삐뚤어진 세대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고 삐뚤어진 세대예요. 이 제자들의 신앙이 어떻게 삐뚤어지고 있습니까? 그 뒤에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신가 하면 사십사 절의 말씀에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이 사건이 끝난 다음에 귀신을 쫓아내고 외아들을 고쳐주신 사건이 모든 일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이 말을 너희의 귀에 담아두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예수님께서 앞으로 당할 수난과 고난의 시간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얘기를 예수님께서 하셨는데 그 다음에 제자들이 어떤 논쟁을 합니까? 어떤 변론을 해요? 제자 중에 누가 크냐라는 변론을 해요. 예수님이 이제는 사람들에게 내가 넘겨질 것이다. 그런데 그것은 듣지 않고 묻지도 않고 제자들 중에 우리 가운데 누가 크냐? 그 다음에 또 어떤 논쟁을 합니까? 사십구 절에 주여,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은 것을 보고 우리가 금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정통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정통성을 우리 성도님들 좀 이해하기 힘드실 텐데 신학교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정통이다. 우리는 정통 보수다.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고 예수님이 함께 예수님을 따라가 따르는 우리가 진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너희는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정통성이 떨어진다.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제자들의 신앙이 그렇게 삐뚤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신들이 믿음이 없어서 예전에는 마가복음 삼 장에서 귀신을 쫓아내는 역사를 경험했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능력 주셔서 그 일을 했지만 그런데 지금은 믿음이 없어서 그 일을 못했던 자신들의 그 모습을 바라보고 돌아보지는 않고 무엇을 얘기합니까? 우리 중에 누가 크냐? 우리의 정통성과 특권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저는 이 새벽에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크게 세 가지를 가지고 함께 적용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믿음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믿음이요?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면서 어, 특히 연세 있으신 분들은 이런 얘기, 나 때는 말이지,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야, 내 젊었을 때 기도 진짜 기가 막히게 했었는데. 그 말은 이면에 어떤 내용이 있는 겁니까? 지금은 그렇지 못한다는 거죠. 그 슬픈 얘기예요. 야, 내가 왕년에, 왕년에라고 말씀하시는 분 지금은요, 별 볼 일 없다라는 거예요.
라떼는 말이지, 이거는요 지금 별 볼 일 없다라는 거고요. 왕년에 내가 젊었을 때 교회 일을 얼마, 지금은 아니 그, 그, 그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지금은 내가 믿음이 떨어졌구나, 내가 지금은 기도의 자리가 조금 무너졌구나, 그렇게 진단하시면 되지, 그걸 가지고 내가 젊었을 때처럼 너희는 그렇게 해라, 그렇게 적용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 함께 적용하면서 기도하기 원하는 건 뭐냐면 믿음의 회복이에요. 어떤 믿음이요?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 주시고 하나님의 권세를 주셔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던 그때의 믿음이 있었다라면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그런 경험이 없었다고 한다면 그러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시고 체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큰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십팔 절에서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에 큰 자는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자가 큰 자래요. 작은 자는 예수님께서 무엇으로 비유하고 있습니까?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작은 자를 섬기는 게 큰 자래요. 큰 자, 예수님 앞에 큰 자는 섬기는 자가 큰 자입니다. 세 번째, 특권의식과 정통성의 오류에 빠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정통성이란 뭡니까? 큰 교회가 정통성이에요? 어저께 제가 뉴스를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던 장면이 있습니다. 어떤 장면이냐면 어떤 큰 교회에서 코로나 그 확진자가 나와서 그때 예배 참석한 모든 분들 코로나 검진을 받아야 된다고 뭐 뉴스에 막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뭐 거기서 좀 너무 불편한 모습이 막 나오는 거예요. 막 삿대질하면서 약간 방해하는 것 같기도 하면서 막 그런 모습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거 보면서 좀 너무 좀 마음이 좀 부끄러워, 부끄럽다는 이유가 뭐냐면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저러면 <laughs> 되나라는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모습이 지금 다 드러나고 있어요. 다 드러나는 이유는 뭡니까? 이제는 치료돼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게 뭐예요? 특권의식과 정통성이요. 감히라는 이 감히, 이거는 교회 그 외형에 표현돼서는 좀 부적절한 표현인 것이지요. 특권의식과 정통성의 오류에 빠지지 않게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자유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사건은 예수님이 믿음이 없는 세대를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는 건 뭐냐면 믿음이에요. 예, 왕년의 모습에 빠져있지 않기 소망합니다. 왕년에 안 그래 본 사람 있어요. 그러나 왕년에 예전에 나 때는 그 신앙의 과거의 모습에 얽매 있다고 한다면 오늘 예수님이 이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책망하고 있는 말씀이라 생각이 됩니다. 믿음이 없고 삐뚤어진 세대라는 거예요.
믿음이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큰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권의식과 정통성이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누가복음 말씀을 통하여서 제자들을 책망하셨던 말씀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무너져 있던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 무너져 있던 모습이 있었다고 한다면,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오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의 권세와 권위와 능력을 회복시켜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여전히 일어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보다 큰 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을 섬기고 많은 이웃을 섬길 수 있는 그러한 큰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특권의식과 정통성에 빠지지 아니하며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위축되어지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능력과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추운 일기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안전하게 붙잡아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